주민자치란 공기다.
이상의 날개다.
도약이다. 마을의 일꾼이다.
솔선수범이다. 공동체 정신이다.
존경하는 도마이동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는 칠월 칠일은 우리 마을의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주민총회 날입니다. 주민총회는 지역주민 여러분들이 우리 마을의 중요한 일과 계획을 직접 결정하는 주민 참여의 날입니다. 우리 주민자치위원들은 여러분들의 좋은 의견을 받아들여서 직접 마을을 가꾸어 나가는 중요한 일들을 해 나가실 겁니다. 이 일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민 여러분과 함께 우리 동네를 행복한 마을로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주민총회에 참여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프라인 투표를 위해 도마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주세요. 신분증을 검사한 뒤 간단한 인적사항을 적어주세요. 의제에 붙일 스티커를 받은 후 옆에 있는 여러 의제 중 마음에 드는 세 개의 의제에 투표해주세요. 먼저 도마이동 주민총회 큐알코드가 있는 포스터나 전단지를 준비해주세요. 준비가 되셨으면 핸드폰을 잡으시고 네이버 어플을 실행시켜주세요. 반짝이는 네이버 녹색 동그라미를 눌러주세요. 여기서 맨 왼쪽 렌즈를 실행시켜주세요. 카메라가 켜지고 큐알코드에 가까이 가져가면 주민자치회 설문지 링크가 나옵니다. 링크를 눌러주세요. 맨 위에 첨부 파일을 누르면 설문지가 나와요. 이월 이십팔일부터 칠월 이일까지 꼭 설문해주세요.
서로와 서로를 잇는 도마달, 우리가 돕겠습니다.